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구월 모의고사 이십오 년도 수능 구월 모의고사 삼십이 번 문제 빈칸 추론 문제 삼 점짜리 진행해 볼게요. 자, although empathy is widely praised by scholars and public figures, not everyone is an empathy booster. 자, 일단은 첫 문장에 보면은 우리가 empathy라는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empathy, 우리는 empathy는 동, 공감이라고 알고 있죠. 공감. 예. 그리고 뒷문에 뒤에 보면은 수동태 is praised라고 수동태도 걸려 있고요. 비동사 플러스 과거분사. 자, 공감이 칭찬받아집니다. Widely. 응, 광범위하게. By scholars. 그러니까 공감이라는 그 능력, 공감 능력, 공감 요소는 공감이라는 trait, 속성, property는 어, 칭찬받아져요. 아주 찬사를 받는데 많은 학자들이나 대중 유명 인사들, public figures라고 해요. 여기서 figures가 인물이라는 뜻으로 쓰였죠. 대중인물, 대중 유명인사에게로부터 광범위하게 아주 칭찬받아지는 요소라는 겁니다. 공감이라는 요소가. 자, 하지만 although가 걸려있죠. 지금 although. 접속사 although가 붙으면서 반전을 주는 거죠. 비록 뭐뭐이지만 뭐뭐이다. 자, 공감이라는 요소가 칭찬을 많이 받는 요소지만 not everyone, 모두는 아니라는 뜻이에요. Not everyone is an empathy booster. 무슨 소리예요? 지금 공감을 booster, 장려하고 증대시키는 사람이 모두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무슨 소리예요, 지금? 공감이 좋은 요소인 거는 알, 인정하지만 그거에 대해 뭔가 반대되는 얘기를 하려는 거죠. 다음 문장 볼게요. Critics of empathy argue that empathy will not save us from interpersonal and intergroup conflict. 자, 반대되는 얘기 바로 나오고 있어요. 그 단어가 바로 critics라는 것으로 표현이 되고 있죠. 비판가들이죠. 비판. 비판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empathy, 감, 공감에 대해서 비판하는 사람들은 argue, 주장한다는 겁니다. 자, 공감이 구원해주지 못한다는 것을요. From A부터, A로부터 우리를요. 네. 그래서 우리를 interpersonal and intergroup, 사람들끼리 inter, 접두사에 inter가 붙어, 접두어에 inter가 붙어 있으면 서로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personal, 사람들끼리 서로, 그러니까 상호적으로, 상호적인 그런 것으로부터, 그리고 그룹, 단체가 서로 겪는 conflict, 갈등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구하지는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자, 반대되는 얘기 계속 논지의 흐름을 가져와 주시는 거죠. 자, in fact, 사실 they argue, 그들을 주장하면 empathy makes such conflict worse. 공감이 그런 그러한 갈등을 worse, 자, 더 나쁜이라는 비교급 표현이죠. 더 나쁘게 만든답니다. These critics maintain that empathy can be exhausting and lead to burnout. 자, 이러한 비판들은 어떤 의견을 주장하냐면 여기서 그 maintain이라는 뜻이 주장하다, 의견을 유지하다라는 뜻으로 쓰였네요.
자, 이러한 비판들은 의견을 주장하는데 무슨 의견을 주장하냐가 접속사 that으로 연결이 되면서 뒷 문장의 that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감이 can be exhausting, 아주 몹시 지치는 상태를 유발할 수 있다. 그리고 lead to 이끌 수 있다. 번아웃 상태로 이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감각 상태, insensitivity to suffering. 자, 고통에 대한 무감각 상태로 이끌고 또는 worse, 더 나쁜 상태를 이끈다. 자, 지금 공감에 대해서 안 좋은 측면을 계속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논지의 흐름이 그렇게 전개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They argue that we tend to empathize strongly with our in-group and resist empathizing with out-groups. 자, 그들은 주장해요. 자, 주장하는 것이 쭉 지금 나오고 있어요. 뭘 주장합니까? That we tend to. 우리는 뭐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공감하는 경향이 있어요. Empathize라면 이제 행동으로서 동사로서 쓰이는 거죠. 우리는 공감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Strongly, 강하게 with our in-group. 자, 우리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우리 in-group, 안으로 굽는다. 우리의 내부 집단에 강하게 공감하지만 resist, 저항한답니다. Empathizing with out-groups. 뭘 하는 것을 저장, 저항하냐? Out-group, 외부 단체들. 우리 외부 단체들의 배타적이고 내부 단체들의 우호적일 수 있다는 말이 이런 표현으로 쓰였네요. And 그리고 심지어 enjoy the suffering of outgroups. 외부 단체의 suffering, 고통을 enjoy 하는 경향이 또 있다는 거죠. In competitive or threatening context. 경쟁적이거나 또는 위협하는 문맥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경쟁 상대가 있다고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 팀을 더 공감하고 외부 단체, 외부 경쟁 상대를 더 배타적으로 적대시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이것이 공감의 단점이라는 겁니다, 지금. 따라서 the prescription for more empathy, 자, 더 많은 공감을 향한 그런 처방은 우리가 이제 약국에 가면은 처방전을 받지 않습니까? 약을 병원에 가면은 이 약을 처방해 주세요라고 prescription, 처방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자, 더 많은 공감을 위한 처방전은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더 많은 공감을 하라는 행위는 하라는 것은 뭘 할 수 있다가 동사가 지금 동사 자리가 비어 있고 뒤에 목적어를 놓을 수 있겠죠. 결국에 어떤 내용이냐? 뭐 이것들을 이제 정리해서 나오는 내용이어야 되겠죠. 뒷문 글을 끝까지 보고서 우리가 이거를 종합을 해볼 겁니다. Empathy, they argue. 자, 그들이 주장하는 이 공감이란 요소는 can further entrench conflict and force us into an us versus them mentality. Can further entrench 할 수 있답니다. Entrench는 단단하게 고정시키다라는 건데 자, 대립을, 갈등을 간, 단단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무슨 소리예요? 이거는 추상적인 표현 같지만 갈등을 더 심화시킨다는 표현으로 이해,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force, 강제로 합니다. 우리에게 us versus them을 만든다는 거예요. us versus them. 우리가 게임, 게임 같은 거 해주면 뭐 vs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뭐 캐릭터 A랑 vs B, A랑 B가 싸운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우리 그들 구조를, 우리 그들의 정신 그런 구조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차별적인 구조를 강제한다는 강제한다고 그 비판자들 critics of empathy들은 주장한다는 거예요. 자, finally, 마침내, even when we try to empathize with others who are dissimilar from us or in unfamiliar context. 자, 마침내, 마지막으로 심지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랑 공감을 하려고 할 때, 근데 어떤 다른 사람들이냐? Dissimilar. Similar는 비슷한데 여기서 dis가 들어가니까 비슷하지 않은. 네. 우리랑 비슷하지 않은 사람들 또는 어떤 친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사람들이랑 공감을 하려고 우리가 시도를 할 때, 노력을 할 때, sometimes, 때때로 we are unable to accurately empathize with their experiences. 우리는 불가능한답니다. 정확하게 그들의 경험을 공감화, 공감하기를. Causing further misunderstandings and frustration. 추가적인 오해와 그리고 좌절을 일으키면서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공감을 하려고 막 애쓰고 노력하는 것은 결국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side effect를 일으킬 수 있는데 우리랑 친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려고 하는 부분은 오해를 일으키고 오히려 그리고 심지어 좌절까지도 일으킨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감하지 못하는데 억지로 공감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Critics of empathy argue that we should give up on empathy and employ other tools in pursuit of social harmony. 자, 공감의 비판자들은 주장을 해요. 계속 이 구조가 나오고 있죠. A argue that B, A argue that B. 자, 그래서 공감의 비판자들은 주장한답니다. 뭘 주장하냐? 우리는 give up, 포기하라는 소리죠. 네, 공감을 포기하고 차라리 and 그리고 employ, use예요. 여기서는 사용하는 거, 이용하세요. 이 뜻이죠. 차라리 어, 포기하고 공감을 포기하고 employ 사용하라고요. Other tools, 다른 도구를요. 네, 사회적 하모니, 조화를 위한 위해서 네, 다른 도구를 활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어요. Exampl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rational compassion or moral emotions. 합리적인 동정심이나 또는 도덕적인 감정, 분노와 두려움, 그리고 부끄러움과 같은 그런 감정들을 차라리 이용하는 게 낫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공감의 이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공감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뭘 주장하냐가 이 빈칸에 뚫려 있는 거예요, 결국에. 자, 일 번부터 볼게요.
Underestimate the invisible conflict possible within a group. 자, underestimate, estimate는 우리가 예, 추정하다라는 뜻인데, 근데 underestimate 과소평가합니다. The invisible conflict. 자, 눈에 보이지 않는 대립들을 그룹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자, 그룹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갈등들을 과소평가합니다. 너무 추상적인 말이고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죠. 자, 이 번 is triggered by the need for solutions to emotional conflict. 자, is triggered 비동사 플러스 피피 쓰였죠. 과거분사. 그러면 수동태라고 되겠고 trigger이라고 하면 우리가 총 권총의 이 방아쇠를 얘기하기죠. trigger를 방아쇠라고 얘기하는데 야기시키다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야기시켜져요. 야기되어진다. By need for solutions. 해결책, 해결책에 대한 필요로. 뭐에 대한 해결책? 감정적인 갈등의 해결책에 대한 필요로 인해서 촉발되어진다. 자, 맞는 말이겠죠. 감정, 아, 맞는 말이 아니라 우리는 갈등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공감이 지금 필요가 되어지는 건 맞는데 여기서는 그것에 대해서 반대로 얘기하고 있죠. 되게 비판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걸 그냥 그대로 정리를 할 필요는 없는 거고 반대 의견이 좀 더 명확히 들어간 그런 선지를 골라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안 될 것 같고요. 삼 번 is often counterproductive in cases of conflict. 종종 예, counterproductive
역효과를 낳습니다.
in cases of conflict. 갈등의 상황, 갈등의 그 케이스들, 사례들에 있어서는 아주 종종 예.
역효과를 낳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갈등에 대해서 오히려 오해를 misunderstanding을 일으키고 frustration, 좌절도 일으키는 이 empathy라는 요소를 잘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갈등의 경우에서 counterproductive. counter가라는 말이 앞에 접두어로 붙게 되면은 반대의 의미를 가지게 되는 거죠. productive가 생산적이니까. 자, 삼 번이 지금 높은 확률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functions as a facilitator in the resolution of social disharmony. Functions, 기능한답니다. 뭘로서 기능하냐? Facilitate, 유용하게 하다. 촉진제로 여기서 명사로 쓰였어요. 촉진제로서 기능합니다. 뭐에 있어서? 해결에 있어서. 사회적 부조화의 해결에 있어서 촉진제로서 기능한다? 아니죠. 오히려 촉진제가 아니라 뭔가 저해시키는 요소라는 말이 들어가면 더 맞을 것 같아요. Facilitator가 들어가서 이건 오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 raises questions about negative attitudes towards social disharmony. 여기서 raise는 손을 들다가 아니고 질문을 일으킨다, 질문을 불러일으킨다로 봐야 되겠어요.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부정적인 태도에 대한 의문. 사회적 부조화에 있어서 부정적인 태도에 대한 의문을 떠올리게 합니다. 자, 이것도 말, 말이 조금 복잡하게 쓰는 말입니다. 정- 사회적 부조화에 있어서 부정적인 태도를 너무 추상적이죠. 이것도 너무 figurative합니다. Abstract, 너무 네, 그런 경향이 있어요. 오 번도 정답은 깔끔하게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삼십이 번 공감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비판적인 내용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